비티에스 프로젝트. 비티에스 프로젝트.
하고 그렇죠.
저요. 오. 네,
없어요.
아, 이름이네요.
오.
프로젝트명 아니에요? 프로젝트명.
무슨 예.
우리 한 몇, 아니요, 우리 한 사 차?
두세 번 했나요? 두세 번? 네, 그거 말고 딴 거예요.
아, 감성 아시잖아요. 잘 만들어주세요. 예?
정국이 눈 봐라 저거 누가 봐도 정국이다.
귀여워.
뭐야?
만들 때 왜? 저 랭킹 일 등 먹을 거예요.
어.
게임 캐릭터 피규어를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어,
아, 그럼 귀엽겠다. 아, 타격감이야.
제가 제가
쩌라! 오늘 할 일 뭔데? 광고야? 아니구나.
아 여기서 뭘 고르냐가 이제 문제인 건데. 아 뭐하지? 와 지금 뭐하지?
진정 게임에서 시, 시혁이 형이라고 그러네.
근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사실 게임 이름에
제목 비티에스 프로젝트.
비티에스 프로젝트.
그 어떤 프로젝트인가?
비티에스 프로젝트.
비티에스 프로젝트.
신세계 프로. 아, 나 이런 거에 내 머리가 진짜 안 돌아가는 것 같아.
비티에스 in the 섬.
접근성.
좀 그 질보다 양으로 승부를 할 거고요. Hello 비티에스입니다. 게임 이름.
아.
섬에 꽂혔어.
섬에 꽂혀서 섬으로
근데 In the 섬.
어, In the 섬. 근데 사장 심플하고
아,
뭐? 뭐라고 뭐라고?
에이비씨.
아, 콜라보레이션. 괜찮은데?
자, 뭐 이런 게 있었고요. 자, 캠핑 캠핑.
캠핑 캠핑.
캠핑 캠핑 넘어가겠습니다.
누구는 단풍나무처럼 감성이 짙고
저렇게 예쁘게 만들어.
다들
와, 나 진짜 진짜 생각나는 게 없어.
어?
야 우리 야 우리도 뭐 방가 방가 캠핑 캠핑.
뭐, 어차피 내가 볼 때는 뭐 이 중에서 좀 develop도 해야 되고.
일곱 명의
네.
역사 속에 들어가 보자.
네. 근데 history 나올 것 같은데, 네.
비티에스 스토리 아니야?
비티에스와 연대기를 합쳐서 번대기로 가겠습니다.
번데기.
번데기.
아 번데기 괜찮네.
아, 번데기.
비티에스 연대기.
아, 번데기.
번, 어, 번데기.
이런 거. 네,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 괜찮네요.
번대기로 가겠습니다.
너 번데기 하냐?
야, 너 번데기 해?
야, 번데기 언제 지나?
이게 낫죠.
야, 세븐틴이 재밌던데?
아니 난 번데기 되게 괜찮아.
중에서
우리 우리 게임에 외계 외계 생물체도 나오나?
뭐
나중에
뭐 나중에 업데이트 될 수도 있죠.
다음 거 있어요?
네, 같은 거 쓰지 마세요.
없어요.
어, 저희가 이제 뭐 한 명씩 뽑으면 될까요?
그렇죠.
네. 자, 그 정국 씨부터 한번 뽑아보시죠.
원하는 걸로.
조기 탈락하였습니다, 변대기.
저는 그럼
잠깐, 민규 거 뭐였어요?
제가 비티에스 in the 섬이요.
후보가 뭐뭐 있죠? 지금?
캠핑 캠핑 있고요.
캠핑 캠핑 그리고
일곱 나무 있습니다.
일곱 나무 있고요.
탄이 탄이 타운 있고
탄, 탄이 타운.
탄이, 탄이.
방가 방가 안 되고. 아 하나만 딱 골라야 되는 거죠. 아 이거 어려운데?
In the 섬.
자, 남준이 형, 태형이 형,
그러면 그냥 그렇게 두 표를 갑시다. 그냥 두 표를 하세요.
오케이.
아, 두 표? 아, 그럼 두 표, 두 편씩 하죠.
타니타운이에요?
타니타운이에요? 아니면 인더섬이에요?
인더섬이에요?
타니타운.
타니타운. 타니타운이랑 세븐 트리즈.
괜찮아요.
어, 괜찮아. 약간 힐링 게임 같아.
그러면 저도 캠핑 캠핑 뽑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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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거 뽑지 말게 합시다.
아니, 뭔 소리야. 내 거 내가 마음에 들어서 뽑는데.
대통령 선거도 본인 뽑을 수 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아, 하긴.
인더섬도 사실 좋아요.
저는 그럼 저는 인더섬.
인더섬 할까, 인더섬?
좋아.
자, 그럼 게임 인더섬 타이틀 제작자 아, 슈가와 알엠의 이름 그리고 B 크레딧에서 만나보시죠.
그래, 정국.
다 올려라. 이거면 다 올려라요.
야, 그래 그래 다 올려.
자, 결정 우리가 했으니까 다 올려.
특별 코스튬도 기대해주세요.
다 올려,
특별 코스튬 셔츠 다.
비티에스 게임 개발자.
오, yes.
오늘부터 이 게임의 제목은 바로
인더섬.
아하.
인더섬, 인더섬, 인더섬.
인더섬, 인더섬.
인더섬의 열린 개발 프로젝트 역사적인 시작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허.
저는 이 화 로고 만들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만들기.
로고 만들기.
Let's
go!